우리 요거 부르자. 자, 박상철의 빵빵 그거 한번 불러보자.
빵빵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.
들으면 알거야. 자, 간다.
예.
덜컹덜컹 달려간다 시골 서이야. 진짜.
뭐야? 씨. 아니 뭐야 쌩. 아 엠알 같이 틀어주는 거 아니었어요? 아 예.
뭔 소리, 좀, 아, 좀비 소리인 줄 알았네. <laughs>
악녀가 뭐 먹는 소리 아니에요?
어이.
<laughs>
뭐 웃음소리가 와.
아 이게 아 이거 진짜 골 울린다니까 이게 진짜 이거 이 새끼 존나 빡빡 웃어. 막 진짜 웃을 때만 아가가가가가 이렇게 웃어가지고 이거 듣다 보면 진짜 이거 약간 그 공격이 정신 공격이 있다니까.
그러면은 그 상태로 아무는 게 없는데 이게 아문 거예요. 상처 지지.
어...
야, 어떡해.
뭐 오늘 여기까지 하. <laughs>
야, 도, 도나, 괜찮아? 문 열어, 열어도 돼?
도나, 도나,
열지 마요.
도나,
돈, 돈씨!
도, <laughs>
열지 마요. 저,
도나.
도나,
저 지금 혼자 혼자 있고 싶으니까 열지 마요.
도나.
아니, 도나, 그러, 그러지 말고.
괜찮아요?
아니 안 괜찮아요.
돈이 들어도 되나요? 아니, 방 없어, 입구에. 예. 응.
잠깐만. <laughs> 팔 없어도 이쁘네? <laughs> 팔 없어도 이쁘네? <laughs> 참나 어이가 없네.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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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카무사리 개매기고 싶네 그냥.
<laughs> 아무사리.
팔 없어도 이쁘네.